안녕하세요. 경산에 있는 병주입니다. 예, 이제 여기서는 딴 게 아니고 불법 주정차가 얼마나 심한지 그 확인시켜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여기는 윤성 1차 들어가는 뒷길 쪽입니다. 뒷길 쪽이고요. 예, 여기서부터 윤성 1차 광장 쪽에까지 불법 주정차가 얼마나 심한지, 예, 보여드리기 위해서, 예, 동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전방에 연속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여기는, 예, 경산 진량면, 예, 윤성 1차입니다. 예, 윤성 1차의 코너에 차량들이 줄지어 서 있습니다. 지금은 좀 적은 것 같은데, 한 새벽 시간 되면 여기 엉망진창입니다. 예, CS도 가는데도 절대 주민들이 말을 안 듣습니다. 예, 여기 원래 주차하면 안 됩니다. 주차하면 안 되고요. 여기 밑에 보면 주차 자리가 있습니다. 있는데도 여기다가 주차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이 주민들이 민원을 넣어도 안 돼요. 절대로 뭐 민원 넣어도 해결될 영향을 안 빕니다. 그래서 예, 도저히 안 돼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예, 여기는 윤성 1차 노탈입니다. 여기는 저게 버스 승하장이 있고요. 예, 여기서 버스 돌리 나가는 데입니다. 지금 현재 이게 편의점 있고 가게가 있는 바람에 여기에 불법 주차를 하지 말라고, 그러기에 불법 주차 금지 구역이라고 표시되어 있는데도, 예, 불법 주차를 합니다.
전방에 연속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여기 왜냐하면 이 불법 주차를 하게 되면 어떤 상황이 일어나느냐면 교통이 엄청나 많이 막힙니다. 노선버스들이 요 통행을 하는데도, 통행하는 곳인데도 이렇게 지금 양쪽에 불법 주차를 해놓고 있습니다. 예, 원래는 이거 하면 안 됩니다. 하면 안 되고, CS나 면에서, 그렇게 진량 면에서도 이를 해결해야 되는데, 해결할
지리가 11시를 알려드립니다.
전혀 해결할 그게 안 됩니다. 예, 그래서 화물차들도 원래는 이어 되면 안 됩니다. 차고지가 따로 있습니다. 화물차 따로 차고지가 있는데도 그거 가기 싫어서 이 도로를 다른 사람에게 불편을 줘가면서도 여기에 주차를 합니다. 주민들이 운전하시는 분들 알겠지만은 여기에 주차하지 말라고, 주차하고 있으니까 좀 단속을 해달라고 시에도 건의를 하고 업에도 건의를 했습니다. 했는데도 여기는 전혀 해결될 낌새가 안 보입니다. 안 보이고요. 예, 여기 불법 주차가 너무 심합니다. 예, 지금은 조금 덜한 것 같은데, 새벽 시간대 보면은 여기 불법 주차가 장난 아닙니다. 예, 요 지금 반대쪽에도 보면 요 주정차 해놓은 차량들이 많습니다. 이 화물차들은 절대로 여기에 주차를 하면 안 됩니다. 화물차 차고지가 따로 있는데도 다른 교통편을 이용하기 싫어서 화물차를 여다가도 되고 차로 더 가고 그럽니다. 예, 여기는 절대로 주차하면 안 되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여기는 이제 윤성 1차에서 선화청구 쪽으로, 선화청구 쪽으로 큰 길로 나오는 길입니다. 나오는 길이고요. 예, 여기도 보면 양방향, 예, 양쪽에, 예, 주정차를, 불법 주정차를 해놨습니다. 예, 이 영상을 보시고 어떻게 생각하시겠지 모르겠지만은, 예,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짧게라도 이렇게 영상 올리게 되어서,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잠시 후 시속 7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예, 한번 시청하시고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